할숭어 포 떠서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여기 보시면 할숭어 경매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유자망 배에서 조업한 저희가 75미 왕왕특대 조기를 오랜만에 경매를 받았습니다. 지금 제가 커 보이는 거 밑단으로 한번 재봐드리면 센치가 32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도 제가 한번 재봐드릴게요. 지금 75미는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지금 2월달은 조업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선물용이나 큰 사이즈 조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겨울에 이제 이렇게 아직까지 단단하기 때문에 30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한 상자에 지금 18kg 정도, 18.2kg 정도 저희가 나오는 걸로 경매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작아 보이는 거는 26cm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75미 왕왕특대 지금 바로 주문 주시면 저희가 10마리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아직까지 단단한 맛있는 참조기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유자망 배에서 조업한 백미 파조기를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나있고 가성비 좋은 큰 사이즈 조기를 말하는데요. 파조기 100미 파고요. 그 다음에 140미 파조기는 집에서 드시기에 중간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의 140미 파조기입니다. 그래서 상처 나거나 이렇게 좀 더 가격이 저렴한 걸 원하시면 140미 파조기, 아니면은 20에서 21cm 정도 되는 160미 참조기입니다. 정품이고요. 집에서 가장 많이 드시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160미 참조기까지 경매 받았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얼음 가득 채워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안강망대에서 조업한 4미 왕특대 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보시면은 제 손이 굉장히 큰데요. 지금 보시면은 4.5에서 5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마리갈치를 오늘 많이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통통한 갈치 선물하시거나 집에서 드실 분들은 이렇게 배가 좀 들어왔을 때는 가격이 오늘 좀 저렴하잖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자랭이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윗단은 자랭이가 약간 더 크고요. 아랫단이 약간 더 작습니다. 그래서 자랭이 같은 경우는 뼈째 드시는 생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드럽기 때문에 조림으로도 드십니다. 맛있는 자랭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완도수산으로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가자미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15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가자미는 이렇게 기름에 튀겨 드셔도 굉장히 맛이 좋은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커 보이는 걸로 한 마리 재드리면 크기가 지금 45cm 정도 나오고요. 좀 더 작아 보이는 걸로 재봐드려도 지금 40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한 상자에 15마리가 들어가 있는 맛있는 가자미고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30마리가 들어가 있는 통치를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통치 같은 경우에는 어제보다 가격이 많이 저렴해져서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 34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작은 사이즈는 탕이나 집에서 간단하게 구워 드시기 좋은 40cm도 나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맛있는 통치고요. 저희가 오랜만에 오늘 참돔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굉장히 선도가 좋고요. 한 상자에 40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윗단으로만 저희가 재드리면은 지금 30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매운탕이나 그냥 간단하게 후라이팬에 집에서 구워 드셔도 맛이 좋기 때문에 30cm 전후에 참돔, 그 다음에 40cm 전후에 통치, 그 다음에 15미 가자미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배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겨울철 고등어라 정말 맛있습니다. 한 상자에 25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기름기가 정말 잘잘 흐르고 너무 맛있습니다. 암치홍어입니다. 지금 암치홍어가 가장 부드럽고 뼈가 부드러운 거 여러분들 더 잘 아시죠? 그만큼 맛있는 암치홍어고요. 손질 원하시면 손질비 받고 해드리고, 그 다음에 곰피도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국내산 바지락살도 까서 보내드립니다. 정말 맛있죠? 그 다음에 지금 제철이 새조개 까가지고 보내드리고요. 국내산 홍어무침도 판매합니다. 국내산이고요. 그 다음에 감태도 거의 끝물입니다. 처음보다 좀 거칠어졌지만 맛있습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하고 낙지집인 거 여러분들 더 잘 아시죠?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좋고요. 낙지는 중 사이즈, 대사이즈 있고요. 코다리는 아가미가 제거된 반건조 코다리입니다.